그럼 심사위원분들이 가셔서 심사를 해주실 거예요.
이걸 평상시에 가게에서도 하세요?
네, 손님들
아, 오늘 개발하신 거예요? 여기 집에 손님 오셨을 때만?
네네.
먹을만한데? 아, 맛있네. 맛있어. 저는 진짜 시간 되면
몸 자체가 다리가 쓰지 몸은 쓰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깍두기를 만들어서
금산에 그 농공단지 있잖아요. 금성 농공단지에 어디 공장 하나 얻으면 전문 조리사들 퇴직한 사람들 모아갖고 인삼으로 군대 전투식량, 금산 인삼이 들어가면 젊은 애들한테 이게 기력 보호잖아, 체력. 전투식량 만들어서 건조시켜서 분말로 밀어넣게. 이런 거 깍두기 같은 군대 납품하면은 금산 삼계탕 같은 거. 그래서 난 농공단 정도가 아니고 장아찌예요?
장아찌 한번 해봤어요.
아, 이건 참 손님상이 내기가, 그지? 옛날 주문 식당 제가 좀 돈을 내는데 이건 참 그냥 주기도 참. 이런 거를 잘 개발해서 홈쇼핑에 온라인으로 1kg 뭐 2kg 해서 팔아도 돼, 이런 거는.
네네.
자녀들 컴퓨터 잘하잖아. 용기 예쁜 거 항아리 같은 용기에다 딱 넣어갖고 이런 거 유통기한 뭐 한 달 되고 약간 익어도 새콤하니까 된장이니까 이런 거, 아, 얼마나 이거. 역시 주부들 솜씨가 최고야.
나 왜 바로? 아니, 나 지금
열심히 해가지고 대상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대상 주세요.
예.
대상을 줘야지. 주시면 감사해요.
아, 우리 회원이잖아. 우리 회원들. 아. 회원들.
별 가도 속삭이네 눈웃음 치네 부푸른 19살 순정 아가씨 향긋한 인삼내음 바람에 싣고 어느 골 도령에게 시집가려고.
최고로 나가야겠다.
총각들의 만 태우는 그
커피 드릴까요?
시원하게.
아가씨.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새하얀 꽃잎처럼 맘도 하얀 열아홉 꿈을 꾸는 순정 아가씨 산 너머 구름 아래 누가 산다고 노래마다 그리운 정 가득히 남아 안 보면은 보고만 싶은 그
항암제를 한번 먹고서 폐기가 좋다고 그래서 인기가 있게 됐어요.
그
그리고 작은 그런 방법이
정말 드셔보시면 국물이 되게 진하고요. 일반 설계탕보다도 되게
신이야, 이것도 끓여.
막걸리 한 잔.
매운맛이 진합니다.
네, 금산에서 뭐 여러 가지 뭐 다양한 우리 식재료가 들어가 있어요. 뭐 배도 있고, 그리고 대나무, 콩나무, 그리고 인삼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네.
온 동네 소문났던 장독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턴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하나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26번 심사를 하고 계시고요. 26번 끝나시면 우리 앞쪽 1번으로 오시면 돼요.
살림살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우리 앞쪽 1번으로 오셔서 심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바쁘세요. 2번 엄청 바쁘더라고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 기다리는 저기 한번 해주다가 네, 우리 앞쪽 1번, 네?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네, 1번 먼저 오시죠. 저희 어차피 시간이 왔다 갔다 하셔야 돼요.
가슴에 대못을 박던
네. 아, 1번도 또 가셔야 됩니다. 1번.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1번은 그 숙주원 2번. 네. 자, 30분 남았거든요. 30분 안에.
아장아장 아들놈이 어느새 자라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어서 그놈처럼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자, 우리 25분 더 남았는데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아, 19분 정도 남았습니다. 19분. 19분 남았으니까 이제 마무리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심사가 완료가 안 된 분들은 곧 완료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1분 정도 남았고, 또 19분 후에 심사가 되면 우리 심사위원분들께서 우리 무작위로 안 된 분들은 저희가 문자에서 바로 바로 우리 심사를 할 겁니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그러니까 빨리 마무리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전시하는 것 같은데?
잠을 자고 일어나 망토를 메고서 동계살 받으며 산속을 헤맨다. 여기에 있을까 저기에 있을까 한 뿌리만 캔다네. 구멍 봉양하고 두 뿌리만.